어, 사랑하는 어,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어, 저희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이십사 차 수도권 소각장 광역화 반대를 위한 어, 시위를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에 국회에서 시민감사, 국정감사를 온다니까 어, 이 문제를 시민 여러분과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아는지 모르는지 우리 국회의원 여러분들에게 이 상황을 설명하겠습니다. 일 인 시위니까 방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재인 정권 시절에 이천만이 사는 수도권에 소각장을 모두 설치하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있으면은
인천 남동경찰서 박준서 정보관이라고 하는데요.
네,
예, 여기 지금 공동 반대 관련해가지고 집회 신고를 하신 분들이 계세요.
네네네, 그분들은 합치할 거예요.
아, 예.
어, 합치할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오케이?
근데 위치가 신고 장소가 여기가 아니고 그 차량 출입구 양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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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는 일 인 시위니까 오면은 내가 합치할게요.
오셨어요 지금.
어디 아니야, 저 사람들 아니야.
처음부터 오셨어요.
아니야, 아니야, 저분들은 아니야. 그,
아니 저분들이 신고하신 분들이
아니, 아니야. 소각장 시위는 저기서 또 할 거니까 그걸로 할게요. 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분 말고 지금 김유찬 위원 저, 저 위원장님 저쪽 가시잖아요.
아, 야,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시, 제가 정리할게요.
예.
어, 제가 합체, 같이 합치합니다. 열 시부터 하니까 그때까지 합치합니다. 어, 아니, 아니. 이제 시 합치할 거예요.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네가 버린 쓰레기 네가 처리하라. 아주 멋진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문재인 정권은 말이에요, 이런 아주 멋진 말을 가지고 법까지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 패거리들 먹고 사는데 활용합니다. 아주 선수야. 정말 선수야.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한다고 태양광 살린다고 해놓고서 태양광 카르텔 만들어서 수백조 원 해먹었어요. 오늘 보니까 군산대학교에 무슨 풍력 연구한다고 백이십억 원 받아가지고 풍력 연구는 개판.
한우, 한우 처먹다가 발각이 됐어. 다 이런 식이에요. 자, 네가 버린 쓰레기 네가 처리해. 그거 맞아요. 여러분이 쓰레기 버린 쓰레기, 우리가 버린 쓰레기 우리가 처리하는 거 맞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내가 버린 쓰레기 내 이웃이 처리할 수 없어요? 내 이웃이 버린 쓰레기 내가 처리 못합니다. 또 하나, 수도권 이천만 명, 대도시 천팔백만 명이 사는 곳에 소각장 설치 못합니다. 못하는 거예요. 뉴욕도 소각하다가 지금 매립으로 돌아섰어요. 이천만 명, 천팔백만 명이 사는데 거기에 소각장 몰아치겠다고요? 지금 청주가 소각장 몰고 몰았다가 발암 물질 때문에 난리가 났잖아요. 우리 인천 시민은 알아야 돼요. 우리 국민들은 알아야 돼요. 그런데 이 소각장 카르텔이 얼마나 더러운 놈들인가? 네? 그런데 강제적으로 하겠다고요? 누구 죽일 일이 있습니까? 아셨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 만들었고 국민의힘 정치인들의 일부가 이게 야합하고 있어. 왜냐? 소각장 하나에 이천억 원이야? 다섯 개 지으면 일조 원이야? 이 돈에 눈이 어두워서 지금 대한민국 소각 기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대한민국 최초로 조사를 했더니 작년에 마포 소각장에서 다이옥신이 육십사 퍼센트, 벤조피렌 발암물질이 마흔네 배나 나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민 여러분, 깨우셔야 합니다. 우리 집에 소각장 안 들어온다고? 아니요. 여러분 집에 소각장 갑니다.
거길로 이동을 좀 해주시고.
소각장 안 됩니다. 대도시에 소각장 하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걸 법으로 만들었어. 누가? 문재인, 박남춘, 조택상이,
저 앞에 가서 하시면 돼. 저 앞에서 들리긴 다.
박원순이 만들었어요. 자, 이런 만들고 업체들 카르텔하고 썩어가지고 법을 만들었어요. 그래놓고 말은 좋아. 네가 버린 쓰레기 네가 버려라. 속, 쓰레기는 소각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대한민국 최고 기술자예요. 쓰레기는 소각하는 거 아니야.
지금 오셨으니까 근데 저기 집회 장소 여기로 가셔도 되고 여기로 가셔도
어디 있어요? 네, 조인하겠습니다. 열 시에 조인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일 인 시위니까.
근데 일 인 시위인데 지금 두 분이 계신 걸 일 인 시위라고 그렇게 고집하시면 안 돼요.
아니요, 저기 떨어졌잖아.
예.
떨어졌잖아.
이 정도 떨어진 거를 떨어진다고 하시면 안 되죠.
어, 저, 아, 아니야, 떨어져, 떨어져. 아니야, 떨어져. 알았어요, 알았어요. 갈로 조인할게. 당연하죠. 열 시에, 열 시에 조인할 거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방해하지 마세요.
못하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신고 낸 대로 가셔서 예, 하시라는 거예요.
어, 방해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또 하나 대안을 만드, 말씀드리고 갑니다. 우리는 오늘 예, 대안을 말씀드리고 갑니다. 오늘 인천시 공무원 여러분, 특별히 환경국장, 우리 귀에 밀어붙이겠다고 얘기하는데 밀어붙이면 안 되는 겁니다. 밀어붙이면 안 되는 거야. 인천 시민에게 불량한 소각장 시설 들이밀면 안 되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깜빵 갈 준비하고 있는 거야. 대안 없이 구본철이 떠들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수도권의 소각장 안 되는 거예요. 소각은 안 되는 겁니다. 대안이 있느냐? 대안이 있어요. 대안이 있으니까 이렇게 떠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대안을 말씀드리고 떠납니다. 이번에 인천시에 감사를 받는 인천시 공무원 여러분, 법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대로 추종하는 것은 부역자일 뿐이에요. 구본철이가 말하는 이 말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수도권에 사는, 대도시에 사는 삼천팔백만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콧구멍에 다이옥신, 벤조피렌이 퍼붓고 있습니다. 대신에 수도권의 소각장은 어디로 가야 하느냐? 그렇습니다. 팔천오백만 평 허허벌판에 있습니다. 인구가 아무도 살지 않아. 거기에 뭐 이 차 전지 간다고? 새빨간 거짓말이야. 대통령이 모른다고? 그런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팔천오백만 평이 지금 수십조 원을 퍼부어가지고 텅텅 놀고 있는 곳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인구 팔천오백만 평, 그 중에 오천만 평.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신데 저희 전세 사기 피해자인데요. 저희 지금 곧 기자회견.
네, 그럼 끝낼게요. 네, 바로 끝낼게요. 오 분, 오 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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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새만금으로 대한민국의 소각장은 모두 가야 합니다. 이 말씀 드리고 오늘 시위를 일 인 시위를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본 방송을 시청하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라 대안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반, 반대합니다. 수도권의 소각장은 늙은이들은 괜찮아. 늙은이들에게 돈 주고 찬성으로 돌리게 하면 안 됩니다. 소각장에서 나오는 모든 오염물질을 청년들의 정자를 죽이고 시집 안 간 우리 처녀들의 가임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절대로 절대로 수도권에 소각장 안 되는 거야. 내년 사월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이 구본 처리가 아닌 이상 소각장 절대로 수도권에 설치 못하도록 하고 수도권의 소각장 새만금으로 보내겠습니다. 대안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